아, 이거.
아는데. 아, 이분. 아, 코리님?
아, 썸네일 왜 저런데? 음지 같잖아. 나 음지 아니란 말이야. 엥? 알몸으로 패딩은 일상이죠. 아이, 뭐 오늘까지야. 한 번 그래야지, 한 번. 아, 내가 뭐 그렇게 입고 내가 뭐 학교를 가, 뭐 직장을 가, 집 앞 편의점 갔다 와.
감자 탕집도 공공장소랍니다. 흐흐.
아, 맞다. 감자탕집도 갔었지. 알았어, 앞으로 그렇게 안 입을게. 는 구라고 이 새끼들아! 얇은 롱패딩이 세상을 구한다!
어?
아, 맞아. 요즘 홍대 그 놀이터 완전 멘헤라 성지됐다던데.
나 가봤거든? 근데 진짜 멘헤라가 뭐냐고? 멘헤라가 그거 아니야? 집착 심한 거 아니야?
아니, 멘헤라 정병 있는 건데.
아, 씨발, 나 그 신문지 할 때 그럼 맨날 나한테 멘헤라 멘헤라 그러는데 나 정병 있다는 거였어?
어, 어.
아, 방금 씨발 욕 찾았다고요?
아, 누님 죄송해요.
너 왜 욕 할 줄 모르는 척해?
저 욕할 줄 몰라요.
씨발년 한번 봐가지고 <laughs> 잘하잖아.
<laughs> 아니, 잠깐만, 그거 어디까지 간 거야? 아, 여러분, 영도 막 보내고 그러시면 어떡해.
아, 영도 아니고 내가 본 거야.
왜 이렇게 음흉해, 왜.
보면 안 돼?
응.
알았어, 그럼 팔로우도 취소할게.
<laughs> 음. 옆집보다 일찍 방종하기 미션이 걸리셨는데 중에 하나밖에 못하는 상황이면은 저 같으면은 일찍 방종하는 거를 선택할 것 같아요. 왜 그러실까요? 이라고 하시네요.
올라갔어요.
<laughs>
<laughs> 이 정도면 우리끼리 싸우는 거. 좀 뭐임?
왜?
미션 한 개 더 돌았는데 응가래.
응가 싸고 와.
아, 제가 갑자기 응가를 만들 순 없어가지고 저 양치 이런 거나 해주시지.
응가. <laughs> 아, 그럼 이 말 따라해보세요. 응아 목자 한번 해보세요.
응가 먹자.
그 음이 달라.
뭔데?
응아 목자 이렇게 해야 돼.
응가 먹자. 감사합니다.
<laughs> 잘하네, 잘하네.
이런 거로.
진짜 먹어본 적 있음? 맛만 봤대요.
엥? 와, 제가 숨 막혀요. <laughs> 이렇게 한 거 맞아? 별거 없는데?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한눈 팔았어요.
올라갈래! 우와, 미친. 올라와주는데요? 응?
자,
네, 정신을 못 차려요.
마우쥐님 가기 전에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 아자, 화이팅!
채팅창에 벌써 뭐 코린 잘한다고 뭐 그런 얘기가.
그렇지!
한 번 더! 오, 이거 오늘 좀
벽 콤보!
틀렸던 거 아니야?
우와,
그쵸, 이런.
연어 못 먹습니다.
와, 진짜.
제 말이 아니고요. 내 말이야.
와, 너무하네.
아주 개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본인이 역으로 나가면 뭐, 막 언어가 졌을 거라는 생각을.
아, 미친!
빨간불 지는
아이고, 어떡해.
아, 네, 그러니까 이게 1호 선수가 통점프 위주로 쓰고 코리 선수는 지금 연어 위주로 쓰고 있는데 조금 스타일 차이가 있어요.
제발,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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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그래도 반대로 코리 선수도 통점프를 진입했습니다.
아, 스타일 차이가 있어.
너무 너무 긴장돼가지고.
와, 날리고요.
아유, 어떡해, 어떡해.
플래시 있어요.
후신!
어, 그렇지.
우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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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후신 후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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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연어입니까? 연어가요?
아이고.
내밀었는데 이거.
난 연어.
아,
너 하단 연어.
연어가 최신화됩니다.
연어가 변신합니다. 날아서 파파!
죽나?
자, 여기서 공창 게임 끝나요.
아니, 아직 안 죽었어.
자, 어떻게 될까요?
한 대, 한 대, 한 대.
아이고.
공창 두 대.
안다, 안다.
두 입니다.
모르는 게 많네요.
네.
아, 일단 쉬었다가.
아니야, 우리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너.
네, 조금 쉬는 타임이 필요할 것 같아요. 3시간에.
오리님 진짜 최고였어요.
우리야, 미안해. 우리야. 우리야. 어떡해.
여기 있는 사람 중에서 오리님이 제일 멋있었어요.
너가 너무 잘했는데. 진짜
다 잘했어.
너무, 너무 잘하더라. 살짝 기대했는데 아쉽다, 그래도.
이런 씨.
우리. 있구나. 아, 나 기억났어, 얘들아. 너희는 내 거였어. 맞아. <clears throat> 안녕히 계세요라고. 아니라고. 아, 누군가에, 아, 니 거 아니라. 아, 누구냐고. 아, 그러면 지금쯤 한번 육수 한번 우려볼까? <clears throat> 애교 좀 부려야겠다.
오빠들, 우찌 미워? 여러분, <laughs> 우찌 귀여워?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가지마. 알겠어. 양자택일 불러줄게.
양자택이 극단적이야. 난 너무 긴장하지 마라. 점깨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냥! 마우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냐!